백만 지티에이 달러를 무료로 획득할 수 있는 기회가 왔네요. 네, 여름말 지티에이 달러 증정 이벤트인데요. 구월 십칠일까지 지티에이 온라인에 로그인해 백만 지티에이 달러를 획득하십시오. 보너스 지티에이 달러는 로그인 칠십이 시간 이내에 지급됩니다. 네, 평소처럼 이렇게 로그인해서 제 잔고는 아, 사십육만 삼천삼백육십육 지티에이 달러네요. 그리고는 온라인 내에서 평소처럼 재밌게 플레이를 하시면 됩니다. 폐차를 위한 견인 서비스를 완료했습니다. 그리고는 로그아웃을 하는 거죠. 오늘 하루도 수고했네요. 다음날 로그인합니다. 축하합니다. 지티에이 온라인 행사에 참여해서 백만 지티에이 달러 보상을 획득했습니다. 음, 다시 로그인했습니다. 네, 삼만 달러가 들어온 거는 어저께 견인해온 토네이도 부품 값이고요. 네, 잔고가 백사십육만 삼천삼백육십육 달러인 것을 확인할 수 있네요. 와우. 삼만 달러도 넣어주고 바로 이동식 작전 본부를 구매해 줍니다. 와우.